와, 어떤 요리가 나올지 진짜 궁금하네요. 우리의 식재료를 가지고 또 새로운 맛을 만들어냅니다.
아, 왜 이렇게 많이 주셔?
푸짐하게도 올려주신다.
예, 양이 굉장히 푸짐해요.
아, 왜 이렇게 많이 주셔?
와,
오, 식재료들이 예쁘네요. 술찜. 저렇게만 먹어도 맛있는데.
맞아요.
근데 저기에 세상.
와, 저렇게 하면 한 30만 원 받나요?
<laughs> 거기에다가 째복을.
아, 진짜 좀 너무한데? 어우, 와.
그 째복에서 국물까지 우러나서 훨씬 더 감칠맛이 날
그러니까.
네.
것 같아.
그러니까 바지락 술찜보다 훨씬 맛있겠는데요?
비교가 안 돼요. 정말 째복이 재탄생?
아, 저 맛이 느껴진다.
와, 정말 냄새가 최대로 멋진 변신 같아요.
오, 맞아. 저렇게 해야 다리가 이렇게 동그랗게 말리죠.
아, 그렇지, 그게 예쁘죠.
아유, 잘 삶아졌다. 아유, 잘 삶아졌다.
그러니까 아주 크기도 딱 적당한 걸로만 그날 그날 신선한 재료를 가지고 그 용도에 맞게 딱 요리를 하세요.
맞아요. 오, 써는 거 어려운데 잘 써시네요.
그러니까 사장님이 요리의 맛도 중요하지만 보여지는 이렇게 데코레이션 같은 것도 너무 마음을 많이 쓰시고 아주 참 예뻐요. 자, 그러면 아까부터 또 궁금했던 게,
왔다 갔다는 하지 말자. 요건 약간 한식 분위기가 나네요.
네, 맞아요.
빨간 양념.
네. 근데 어쩜 그렇게 양념을 맛있게 딱 맞게 했는지.
Some say that your behavior is preposterous. You're just an imaginary friend. Dangerous to my pursuit of happiness. Trouble's about to get.
아까부터 저를 엄청 자극했던 요리가 있거든요. 보리새우.